온종합병원 소식을 전해드리는 ONN뉴스입니다. 지난 8일 온종합병원 15층 ON홀에서 의약품 의료기기 기증 및 ON그룹 지원금 전달식이 이뤄졌습니다. 안드리 니콜라옌코 부의장, 세르기 타루타 의원 등 우크라이나 의회사절단이 참여한 이번 전달식에서는 우크라이나 의료 지원과 전후 재건 문제도 같이 의논되었습니다. 우크라이나 의회사절단은 부산에 도착 후 UN평화공원을 방문해 한국전쟁 참전 희생 영령들을 참배하고 그린닥터스 재단 주최의 특강에 참석해 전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크라이나 상황을 설명하고 지원을 호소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해서 조금 더 안부를 전해드리고 빨리 가고 싶으면 혼자 가야 됩니다. 멀게 가고 싶으면 같이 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 앞으로 대한민국처럼 이렇게 아름다운 나라가 평화하는, 다시 평화하는 나라가 되기 위해서 옆에 있는 여러분들처럼 이렇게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나라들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한테 많이 도와주십시오.
이번 특강에는 부산의료발전협회 김동헌 이사장의 인사말을 시작으로 이동욱 경기도의사회 회장, 임영문 전국기독교 총합회 회장, 세르기 타루타 국회의원, 안드리 니콜라옌코 부의장, 이양구 유라시아경제인협회 이사장, 정근 그린닥터스 이사장이 참여했습니다. 특강에 참여한 이들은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에 많은 지원이 필요하다며 도움을 요청했고 지속적인 지원을 줄 것도 약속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의회사절단은 온종합병원에서 그린닥터스와 온병원그룹 등이 바자회를 통해 마련된 성금 2,200만 원과 EKG 등 의료기기를 전달받았습니다. 그린닥터스 정근 이사장은 전쟁으로 의료시설들이 많이 파괴되어 우크라이나 국민들이 제대로 치료받지 못하고 있다며 6.25 전쟁을 겪은 우리나라 국민들이 동병상련의 심정으로 우크라이나 지원에 관심을 가져달라고 호소했습니다.